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21절까지 대독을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21절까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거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저 안에 거하시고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느니라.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우리 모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랑이라고 할 때 두 종류의 사랑이 있습니다. 하나는 인본주의 속에서 나오는 박애주의 사랑이 있어요. 박애주의. 또 하나는 신본주의 속에서 나오는 영적인 사랑이 있습니다. 인본주의 사랑, 박애주의 사랑을 보면 인정, 애정, 이제 감정의 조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인본주의 사랑입니다. 자, 인본주의의 사랑, 인정, 애정, 감정, 우리 인간들이 살아가는 일에 필요한 요소지요. 인정이 메말랐다, 애정이 메말랐다, 감정이 메말랐다 할 때 참 이런 사람과 상대한다는 것은 참, 참 고통스러울 것입니다. 인정이 있어야, 애정이 있어야, 감정이 있어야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함께 공동체 생활 속에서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됩니다. 만약에 저런 인정, 애정, 감정이 없는 사람끼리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삭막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앞에서 요 인정, 애정, 감정은 죄입니다. 왜 죄냐 할 때 여러분들이 잘 들으시고, 우리는 인본주의 속에서의 박애주의 사랑이 아니라 신본주의 속에서 영적인 사랑으로 꼭 무장하여 하나님 앞에 꼭 인정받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인정이라는 말이 뭐냐면, 인정은 자, 남을 동정하는 마음, 남을 이해해주는 마음, 다른 사람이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불쌍히 여길 수 있는 이 마음을 인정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 앞에 죄다. 참 이게 납득이 안 가는 일입니다. 근데 죄요. 왜 죄냐? 자, 예를 들어서 보십시다. 어떤 사람이 막 애절하게, 막 간절하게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여보시오, 제발 내 소원 좀 들어주소. 제발 내 소원 좀 들어주소. 내가 부처님께 내가 부처님께 공양을 해야 되는데 내 수중에 돈 한 푼이 없어. 나는 지금 부처님에게 뭔가 복을 이런 문제가 있어서 복을 빌려고 공양을 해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어서 난 지금 죽을 지경. 만약에 병든 사람이 막 애걸복걸 막 매달려가면서 눈물 콧물 흘려가면서 질병의 고통 앞에 아 제발 좀 나 좀 도와주세요. 부처님께 공양할 수 있도록 제발 나에게 좀 5만 원만 주세요. 보니까 너무 불쌍해요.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인정에 이끌려서 보니까 불쌍하거든. 인정에 이끌려서 5만 원을 호주머니에서 끄집어내서 줬다고 해보십시다. 이거 인정이죠. 이거 인정이죠. 인정이죠. 대답하시오. 이거 인정이죠. 그 인정은 죄요. 그러면 성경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저주받는데. 시편에 한번 읽어보시죠. 한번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편 10몇 편인데?
16편 4절입니다.
시편 16편. 시편 16편 보십시다. 시 16편 4절, 16편 4절, 시편 16편 4절. 조금만 기다리십시다. 1분만. 10, 9, 8, 7, 6, 5, 4, 3, 2, 1. 시작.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저희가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사람은 저주받는데, 근데 인정에 이끌렸어. 인정에 이끌려 5만 원을 이 사람에게 줬다고 해보세요. 이 사람은 누구에게 바쳤어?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렸어. 괴로움이 더한데. 인정이죠, 인정. 응? 어떤 사람이 한 번만 절간에도 전도대회 있나? 절간 전도대회 있을까? 절간? 하여튼간 자, 이제 불교도 우리 기독교, 우리 교회들 따라해서 성경, 아니 불교 학교 있잖아요. 불교 학교 있잖아요. 여름 불교 학교. 참 별로 먹을 다 따라하고 자빠졌어. 한 번만 같이 가달라고. 한 번만 같이 가달라고. 내가 지난번에 너 같이 교회 가줬잖아. 나도 이번 불교대학 하는데 한번 같이 가달라고. 같이 가달라고. 같이 갔어. 안 갈 수 없어서. 뭐에 이끌려서? 인정에 이끌려서. 같이 갔다 이 말. 이거 인정에 이끌려서 같이 갔어요. 하도 애걸복걸해서 하나님 앞에 죄예요. 또 자식이 교회 못 나올 상황이요. 왜? 왜 못 나오느냐? 나올 수 있는데 다른 일이 더 바쁘고 다른 일을 더 바쁘게 생각해. 교회 나올 수 있는데 다른 일이 더 바빠. 엄마 나 오늘 교회 못 가. 이 녀석아 하나님 앞에 예배가 더 소중하. 나 오늘 교회 못 가. 하나님 앞에 더 예배 소중하다니까. 엄마 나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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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해가 돼. 이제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가 돼. 알았어. 엄마가 대신 교회 가서 너 기도해주고 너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너 그냥 알았다. 인정에 이끌렸어. 이거 인정이에요. 어? 자식이 아파. 엄마 나 아파서 교회 못 가. 그래도 가야지. 이게 아니라 아이고 불쌍한 내 새끼 오늘 집에서 푹 쉬어. 이게 뭐예요 이거? 인정이에요. 인정은 하나님 앞에 죄요. 인정이 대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 앞에 죄예요. 애정이 뭐죠? 애정? 사랑하는 마음이야. 만약에 애정이 없어 보십시오. 애기 놔놓고 저 길바닥 갖다 버리겠지. 아이고 내가 어쩌다가 이놈을 놔가지고 놔놓고 다 애정이 없어 봐. 다 자식 놔놓고 버리고 애정이 얼마나 삭막하겠어요. 요 애정 때문에 책임을 짓는 거예요. 애정 때문에 책임을 짓는 거예요. 부모가 막 자식을 향해서 자식이 듣기 싫은 소리, 때로는 듣기 싫은 소리에. 왜 듣기 싫은 소리 하지? 책임짓고자 하는 애정 때문에 듣기 싫은 소리지만 자식이 꼭 들어야 되기 때문에 하는 거야. 애정이 없어 보십시오. 막 길바닥에 온 천지 다 부모는 있는데 고아가 될 겁니다. 애정이 없어. 감정은 슬프고 기쁘고 막 이런 여러 가지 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희로애락을 감정이라고 그래요. 이거 이런 인정애정 감정 속에서 상대방을 향해서 베푸는 배려, 상대방을 향해서 베푸는 배려를 뭐라고 말해요? 박애주의 사랑이라고 그래. 이게 하나님 앞에 죄예요.
자, 인본주의, 박애주의 사랑은 한계가 있어. 어느 수준, 내 수준 이상이 되면 더 이상 그 사랑을 베풀 수가 없어. 어느 딱 내가 할 수 있는 수준의 한계가 딱 이르르면 할 수가 없어. 예를 들어 내가 지금 전 재산이 100만 원 있다고 해보십시다. 100만 원. 어? 예를 들어 100만 원. 근데 수민이에게 105만 원이 필요해. 그러면 나는 수민이가 105만 원이 필요하지만 그러나 나는 얼마까지만 도와줘? 100만 원까지밖에 못 도와. 이게 한계라 이 말이에요. 박애주의 사랑은 고갈이 있어. 왜? 박애주의 사랑은 내 것에서부터 내 것을 끄집어내서 상대방에게 배려하는 것이 고갈, 박애주의 사랑이니까 내 것을 다 쓰면 뭐가 있어요? 고갈이 있는 거예요. 고갈. 에? 고갈. 자, 그리고 인본주의 사랑은 제한을 받아. 인본주의, 아, 너는 나랑 안 맞으니까 너 저리 가. 아, 너는 나랑 잘 통하네? 이리 와. 너 뭐야? 너는 성이 뭐야? 성. 고씨요. 아, 그럼 고씨니까 너는 해야 해. 알았어, 알았어. 넌 불법이라도 고씨면 같이 이제 이런 이제 종족 보존의 원칙에 의해서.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이리 와. 이제 종족 보존의 원칙에 의해서 이제 고씨끼리는 통해. 응? 근데 나는 이 세상에서 또 성씨 또 잘못하면 더 큰일 나니까 똥씨라고 할게요. 난 이 세상에서 제일 원수 같은 놈이 똥씨요. 나는 왜? 아, 세상에 똥씨만 놓고 다 있다면서 성씨가. 자, 내가 지난번에 한 10년 전에 똥씨한테 내가 사기당한 거 보면 똥씨 그 막 이 성만 들어도 내가 성질이 부르륵 막 바르르 떨린다고. 아, 똥씨만 보면 그 사람이 좋든 싫든 무조건 딱 제한을 두어. 이게 바로 박애주의 사랑은 제한을 당한다 이 말이에요. 제한을 받는다니까. 에? 에? 자, 그러니까 인본주의 사랑은 아무리 대단하다 주장할지라도, 아, 이 사람 참 박애주의가요. 박애주의 사상가요. 그래서 막 세상 사람들이 칭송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 사람들이 죽으면 좋은 곳 가는 게 아니라 역시 죄값 때문에 지옥 가야 돼. 박애주의 사랑은 자기 몸을 불살라 내줄지라도 죄를 해결할 수 없고, 박애주의 사랑은 자기 몸을 불살라 내줄지라도 그 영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박애주의 사랑은 그 몸을 불살라 내줄지라도 그 사람 속에 역사하는 귀신을 절대 쫓아내 줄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박애주의 사랑은 아무리 대단해도 그 사람을 마귀의 그 저주, 마귀의 궤계, 마귀의 재 아래 갇혀있는 그 옷, 그 고통 속에서 한 발자국도 끄집어낼 수 없는 것이 박애주의, 인본주의의 사랑입니다. 자, 테레사라는 사람이 있었죠. 테레사. 참 엄청나게 아마 이 양반이 남자였으면 아마 가톨릭에서 이 사람을 성인으로 만들었을 것입니다. 성인으로 만들었, 아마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이분이 가톨릭에서 성인 다 바로 밑에 그 품을 뭐라고 하는데 바로 그 수준으로 만들어놓은 세상을. 이분이 참 세상에서 훌륭한 일 많이 했죠. 진짜 훌륭한 일 많이 해요. 훌륭한 일 진짜 많이 했어요. 아픈 사람을 위해서, 고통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아, 천주교에서는 이분이 천국 갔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확실히 말할 수 있는 이것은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왜? 천국은 박애주의로 가는 게 아니에요. 천국은 박애주의 사랑으로 사랑을 베풀었다고 가는 게 아니야. 천국은 반드시 무슨 사랑이 이루어져야 되느냐? 신본주의 속에 들어있는 영적인 사랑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도 보십시다. 오늘날 교회에서 보면 첫째, 교회 안에서 기독교인들을 볼 때, 예수 믿는 기독교인이라고 할 때 두 종류, 하나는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 두 종류가 있어. 첫째 누구? 사랑하는 사람. 하나는 사랑하지 않는 사람. 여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랑하래. 자, 기독교인으로서의 최상의 절정이 첫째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이에요. 여러분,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자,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계명 줬어요, 안 줬어요? 사랑의 계명 줬죠? 줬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계명 줬어요, 안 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계명을 줬어. 그런데 그들에게 사랑의 계명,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랑의 계명을 줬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자, 한 가지 계명만 허락했어요. 허락했다는 말은 그들이 지킬 수 있었던 두 가지 계명을 주셨지만 그들이 지킬 수 있는 계명은 한 가지 계명밖에 못 지켜. 그게 바로 뭐냐? 하나님 사랑이야. 하나님 사랑은 계명 지키면 되니까. 두 번째, 이웃 사랑에 관해서는 이들이 지킬 수가 없어. 왜 지킬 수 없느냐? 자, 이들이 이웃 사랑에 관해서는 지킬 수 없기 때문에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에. 이웃 사랑에 관해서는 지킬 수가 없어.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에. 예?
이는, 예? 이는 석회 언니요? 이는 주희야, 이는 몰라요? 지은아, 이는 뭐로 갚으래? 이로 갚으래. 이로. 이는 이로 갚으래. 다시 말하면 예를 들어 보십시다. 자, 내가 실수해서 저 사람을 넘어뜨렸는데, 실수해서 저 사람이 넘어졌는데, 저 사람이 넘어지면서 다리 몽둥이가 부러졌어. 그러면 구약시대는 몽둥이 들고 와서 그 사람 다리 몽둥이 부러뜨리는 게 율법 지키는 거예요. 이 이웃사랑이요. 이 사람들은 이웃사랑을 할 수가 없어. 왜 이웃사랑할 수가 없느냐? 여러분, 이웃사랑은 반드시 예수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피의 은혜가 심령에 채워질 때, 그때 드디어 이웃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는 이로 갚는 거, 이는 이로 갚는 게 이웃사랑입니까? 어? 아니잖아요. 이건 이웃에 대해서 행한 대로 갚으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지금은 오리 가자고 하더냐? 십리 가줘. 겉옷 달라고 하더냐? 속옷까지 내줘. 오른뺨 때리더냐? 왼뺨까지 내줘. 다시 말하면 여기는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한마디로 말해서 너를 욕하고 핍박할지라도 그거 다 서로 욕하고 혈기 부리고 대적하지 말, 싸우지 말, 혈과 육으로 싸우지 말라 이 말이야. 사랑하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보세요. 자, 구약시대는 하나님 사랑하라. 이웃사랑에 대해서는 행한 대로 갚아야 돼요. 근데 지금은 자, 이 사랑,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겠죠. 자, 다시 말해요. 교회 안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 예? 그럼 사랑하는 사람, 우리가 사랑할 때는 온전한 사랑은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겠죠, 그죠? 온전한 사랑은 이웃을 사랑할 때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형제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미워하면 그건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는 사람이요. 어? 어? 자, 그러면 설교 듣고 있어요. 어? 자, 그러면 이 교회 안에서, 자, 교회 안에 사랑하는 사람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 사랑하는 사람도 두 종류요. 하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인본주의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신본주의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어? 신본주의로 사랑하는, 인본주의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신본주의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자, 교회 안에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탈락이에요. 천국 절대 갈 수가 없어요. 아무리 교회에서 자기가 맡겨진 사명을 철저히 했어도 사랑하지 않으면, 사랑이 없으면 천국 갈 수가 없어. 사랑이 내 안에 이루어져야 천국 갈 수 있는 거예요. 율법이 완성이 사랑이라고 그랬어요. 율법이 완성이 뭐요? 사랑이요. 율법이 완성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율법이 완성이 뭐예요? 사랑이에요. 그래서 사랑하지 않으면 절대 천국 갈 수 없는데 사랑 중에서 어떤 사랑하느냐가 대단히 중요한 거야. 인본주의의 사랑은 죄라고 그랬어요. 인본주의의 사랑을 가지고는 절대 천국 갈 수가 없어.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인본주의의 사랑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신본주의 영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자신을 잘 진단해 봐라 이 말. 영적인 사랑은 한계가 없어요. 영적인 사랑은 고갈이 없어. 영적인 사랑은 제한을 받지 않아. 왜 영적인 사랑은 한계가 없느냐? 내 목숨까지 초월해서 사랑하는 게 영적인 사랑이요. 왜 고갈이 없느냐? 박애주의, 인본주의의 사랑은 내 것을 가지고 사랑하는 데 표현하지만 영적인 사랑은 내 것을 가지고 표현하는 게 아니요. 왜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 내 것은 이 목숨도 내 것이 아니요. 내 환경도 내 것이 아니요. 너희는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랬으니 나는 내 목숨까지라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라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것이기 때문에, 자, 이 영적인 사랑은 내 것으로 베푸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으로 베푸는 사랑이라 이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끄집어내도 내 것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주님 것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주님 것을 끄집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 세상에 내 것은 목숨의 한계가 있고 물질의 한계가 있고 사랑의 한계가 있으니까 끄집어내다가 자기 한계에 부딪히면, 그리고 또 고갈 딱 뛰면 더 이상 끄집어낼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영적인 사랑은 목숨이 끊어져도 왜 이 영적인 사랑의 최고의 결정체, 이 영적인 사랑의 최고의 결정체는 뭐냐? 영혼을 살리는 사랑이에요. 영혼을 살리는 사랑은 제한받지 아니야. 육체를 살리는 사랑은 제한이 있어요, 없어요? 살려도 또 죽어. 살려도 또 죽는다니까. 응? 아무리 10년 더 사는 보약을 먹어보십시오. 언젠가는 죽지. 그런데 영적인 사랑으로 한 번 살려놓으면 믿음만 지키면 영원히 산다 이 말이에요. 절대 고갈이 없는 사랑이 영적인 사랑이에요. 여러분 한번 자신을 점검해 보세요. 여러분에게 사랑이 있노라 말하면서 인본주의의 사랑인지 신본주의의 사랑인지 여러분 자신을 잘 진단해서, 여러분 자신을 진단해서 인본주의의 사랑, 미안한 말이지만 자기 자신이 사랑이 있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스스로 속고 있지만 어디 가겠어? 절대 이것은 죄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천국 갈 수가 없습니다. 지옥 가야 돼요.
지옥 가야 된다. 테레사 수녀 예수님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예수님 믿었어요. 예수님 믿은 사람이라니까. 그도 예수 사랑의 정신 가지고 사랑 베푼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지옥 갔을까? 자, 어떤 분이 지옥에 가봤더니 테레사 수녀가 있더래. 어떤 분이 지옥 가봤더니 테레사 수녀가 있더래. 근데 왜 지옥 갔을까? 무슨 사랑이요? 그 사랑이 인본주의, 박애주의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사랑이 있는 것 같아도 박애주의인지 영적인 사랑인지 잘 진단하고 점검해서 만약에 인본주의 사랑 같으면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 인본주의 사랑은 내 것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인본주의 사랑은 자기 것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인본주의 사랑은 자기 것으로 사랑하니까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무엇만 솟아올라오겠어? 인본주의는 자기 것으로 사랑해. 자기 것으로. 자기 것으로 사랑하고 자기 것으로 베풀기 때문에, 자, 인본주의 사랑은 하면 할수록 뭐가 올라오겠어? 자기의 의만 나타나겠지. 그래서 죄라는 거예요. 내가 말해, 내가 했다고, 내가. 여러분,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목숨 내놔라 해도 왜 쭈뼛쭈뼛 합니까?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쭈뼛쭈뼛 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감동하십니다. 야, 너 하나님 앞에 건축헌금해라. 그런데